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은 단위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토캐드는 도면을 그리는 소프트웨어고, 도면은 뭔가 실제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죠. 그리고 실제로 뭔가를 만들기 위해선 각 부분의 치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단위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잘 안 해요. 자, 오토캐드에서 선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길이가 100인 선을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 선의 길이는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의 경우 이 선이 100mm라고 생각을 할 텐데 틀렸습니다. 정확히는 100이라는 길이로 작성이 된 거예요. 그 어디에도 밀리미터라는 단위는 써 있지 않습니다. 이 선은 100mm일 수도 있고 100cm일 수도 있고 100m일 수도 있고 100인치일 수도 있고 100feet일 수도 있어요. 오토캐드에서 100이라는 숫자를 입력을 한 건 100 unit을 사용을 해라 라는 뜻으로 입력을 한 거지, 이게 100mm다 라는 뜻으로 입력을 한 게 아닙니다. 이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런 질문들을 할 수가 있어요. 블럭을 다른 파일에 복사를 하려고 하는데 insert로 불러오니 크기가 작아졌다. 그리고 두 번째, 도구 팔레트를 만드는데 기존 블록은 410이었는데 집어넣어 봤더니 0.41이 됐다. 그리고 세 번째, W 블록, 라이트 블록이죠. 블록 쓰기 기능으로 선택한 객체들을 독립적인 파일로 추출한 다음에 외부 참조로 다른 도면에 불러왔더니 축소된 상태로 불러와지더라. 이 모든 질문들이 단위라는 걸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는 질문인 거죠. 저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자랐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어떻게 배우는지 모르는데, 적어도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은 초등학교 교과 과정에서 도량형이라는 걸 배웁니다. 1mm가 10개 모이면 1cm가 되고 1cm가 100개 모이면 1m가 된다. 그러니까 같은 1이라도 단위가 다르면 그 길이는 다르다라는 내용을 초등학교 때 모두 배워요. 하지만 살면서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기 때문에 까먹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토캐드로 돌아와서 제가 그린 이 선의 길이가 100이라 그랬죠? 그러면 과연 이 선의 길이는 100mm인지 100cm인지 어떻게 확인을 할 수가 있을까요? 자, 우리가 오토캐드에 입력을 할 때에는 모두 단위가 없이 숫자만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200이라고 입력을 했을 때 컴퓨터가 받아들이는 건 200 unit으로 작성을 해라 라는 걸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200 unit이라는 건 도면에 저장되어 있는 단위를 사용을 해서 최종 길이를 나타내게 돼요. 자, 그러면 그건 어디에서 설정을 할 수 있느냐? 오토캐드의 화면 맨 왼쪽 위에 있는 응용 프로그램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나오죠. 여기에서 도면 유틸리티 쪽에 보면 단위라는 게 있어요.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도면에 설정되어 있는 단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창은 명령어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명령행에 보면 units라고 표시가 되고 있죠. 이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도 방금 열었던 창을 그대로 다시 띄울 수가 있습니다. units라는 명령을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설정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가장 먼저 길이와 각도가 표시되는 유형과 정밀도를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길이는 10진법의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로 설정되어 있죠. 그래서 특성 팔레트에 10진법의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만 표시가 되는 거예요. 도면에 객체를 그릴 때에도 마우스 커서 옆에 길이와 각도가 표시되죠. 그때 표시되는 것도 여기에 있는 유형과 정밀도를 갖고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도는 항상 정수인 거고 길이는 항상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의 10진법으로 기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초 영상에서 여기 표시되는 값을 믿지 말아라, 대충 참고만 해라 라고 설명을 했던 겁니다. 조금 더 정밀하게 사용을 하고 싶다. 그러면 units에서 본인이 원하는 단위로 바꿔주시면 돼요. 정밀도는 소수점 아래 8번째까지 바꿀 수 있고요. 유형은 10진법 외에도 건축, 공학 뭐 이런 게 있는데 10진법으로 쓰면 대부분 됩니다. 각도의 경우 10진 도수를 사용하거나 라디안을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도분 초 단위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정밀도를 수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정밀도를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로 수정을 하면 선이라는 기능을 실행을 했을 때 각도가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표시되게 됩니다. 요게 units에서 사용할 수 있는 첫 번째 옵션이고요. 두 번째는 도면에 저장되어 있는 유닛의 단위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한 줄로 줄이다 보니 삽입 축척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삽입 축척, Insertion Scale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도면의 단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확히는 이 도면에 다른 파일에 있는 블록이나 외부 참조 등을 가져올 때 사용할 단위라는 뜻이기는 한데 이 도면에 가져올 때 다른 파일을 밀리미터로 가져온다 라는 뜻은 현재 도면이 밀리미터 단위이기 때문에 밀리미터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써있는 단위가 현재 사용 중인 도면에서 쓰이고 있는 단위라고 생각을 해도 됩니다. 이 단위에 밀리미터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100유닛, 200유닛으로 그린 선은 이 설정 때문에 100mm, 200mm가 되는 거예요. 이 설정을 미터로 바꿔주게 되면 제가 앞에서 그렸던 100유닛의 선은 100m짜리 선이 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요걸 제어할 수 있다 그래서 객체 자체가 길어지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아니에요. 오토캐드의 객체를 그릴 때에는 유닛 단위로 그리게 되고 여기에선 그 유닛이 뭔지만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길이 자체가 변하진 않아요. 자, 원래 밀리미터로 되어 있었는데 미터로 바꿨죠? 이 상태로 확인 버튼을 클릭해서 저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100유닛짜리 선은 그대로 100유닛입니다. 단위를 미터로 바꿨다 그래서 이게 10만이 되는 건 아니에요.
도면에 그려져 있는 객체 자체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린 건 100mm로 그린 게 아니라 100 unit으로 그린 거예요. 그리고 그 unit에 대한 설정을 조절하는 게 units라는 도면 단위라는 대화 상자였던 겁니다. 절대 객체 자체가 변하지 않아요. 그냥 단위만 바꿔주는 거죠. 자, 다시 밀리미터로 바꿔놓고 그 외에 다른 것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각도를 재나가는 방향도 바꿀 수가 있는데 이건 뭐 어려운 개념은 아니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써보시면 될 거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도면과 도면 간에 요게 왜 계속 바뀌느냐, 그걸 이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오토캐드에서는 새 도면을 만들 때 template이라는 걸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template은 회사마다 지정되어 있는 양식이 있을 수도 있고 회사의 규모가 작으면 없을 수도 있기는 해요. 뭐 어쨌든 이 template이라는 파일에는 모든 도면을 제도할 때 사용하는 속성들이 전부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template이라는 걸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DWG 파일의 확장자만 DWT로 바꾸면 template이 돼요. 그러니까 특정 블록의 정보를 내포하고 있다거나 특정 객체가 미리 그려져 있는 template을 만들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DWG 파일에서 그냥 확장자만 DWT로 바꾸면 template이 되니까요. 뭐 관련된 내용은 언젠가 시간이 될 때 자세하게 설명을 할 거고요. 오토데스크에서 제공하는 template들 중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게 ACAD ISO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에는 밀리미터라는 단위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간혹 요걸 사용하지 않고 그냥 ACAD를 사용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 ACAD에는 inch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 도면의 단위가 다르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진짜 그런지, 그리고 단위가 다를 때 어떤 증상이 나오는지 그걸 확인해 보기 위해서 ACAD로 도면을 하나 만들고요. 계속 이어서 설명을 할 거니까 이름 구분을 위해서 ACAD라는 이름으로 도면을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새 도면을 하나 만드는데 이번에는 ACAD ISO로 만들게요. 그리고 이 친구도 구분을 하기 위해서 ACAD ISO라는 이름의 도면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ISO를 기준으로 했으니까 unit 설정이 당연히 밀리미터로 되어 있을 거고, ACAD 같은 경우엔 unit 설정이 당연히 inch로 되어 있을 거예요. 요건 template의 차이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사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0,0에서 100,100까지 사각형을 하나 그릴게요. 그 다음에 도면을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ACAD ISO 밀리미터 이 단위의 도면에서도 똑같은 작업을 해줄게요. 0,0에서 100,100까지 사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도면을 저장을 할게요. 자, 이렇게 두 개의 파일에 같은 크기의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이 친구는 단위가 inch니까 100인치, 100인치고 이 친구는 단위가 밀리미터니까 100mm, 100mm인 거죠.
이렇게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insert 기능을 사용을 하거나 external reference, 외부 참조 관리자를 사용을 해서 ACAD라는 도면을 갖고 왔을 때에 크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이 창에서도 설명을 할 게 있기는 한데 일단 확인 버튼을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외부 참조로 집어넣었을 때 같은 100 unit으로 그렸지만 이 친구는 inch라서 크기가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요거에 대한 정보는 특성 팔레트에 보면 표시가 됩니다. 아래쪽에 보면 블록의 단위가 inch로 체크가 되어 있죠. 그리고 단위 비율이 25.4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100인치의 객체를 밀리미터 단위로 변환을 하다 보니 단위 환산 비율이 25.4가 됐다는 뜻인 거죠. 이런 이유로 도면을 작성할 때 똑같이 100유닛으로 작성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두 파일을 합쳤을 때에 크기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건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너무나 당연한 결과입니다. 이해하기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게 디지털이 아니라 종이에 도면을 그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이 친구를 100인치로 그려놓고 100mm에 그린 거랑 옆에 붙여놨을 때 크기가 이렇게 다른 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설정되어 있는 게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달라지는 거죠. 반대로 ACAD ISO 밀리미터를 inch 단위로 붙였을 때에는 작게 표시가 될 겁니다. 작게 표시되는 건 뭐 굳이 안 해봐도 될 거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자면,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맞춰주느냐? 대부분의 경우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 이 친구의 크기를 조절을 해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질문글들 중에 한 가지가 이런 긴 질문도 예전에 올린 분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어떤 식으로 바꾸냐 하면 스케일, 축척 기능을 사용을 해서 변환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일단 집어넣고 나중에 추가 작업으로 바꾼다는 뜻인데, 그것보다 훨씬 편한 작업이 집어넣기 전에 단위 설정을 바꾸는 겁니다. 자, 그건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이 블록을 집어넣어 볼게요. 참조된 도면을 제가 삭제를 했죠. 그래서 로드는 되어 있지만 부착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데 다시 한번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토캐드에서는 굉장히 친절하게도 블록의 단위를 가르쳐줘요. ACAD라는 도면은 inch 단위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도면인 밀리미터 단위로 갖고 올 때 25.4배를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이 메시지는 쳐다도 안 보죠. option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 저런 게 있는지도 모르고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버전이 낮은 분들은 insert를 사용을 할 때 이런 팔레트가 아니라 독립적인 대화 상자가 표시되죠. 버전이 높은 분들은 그 기능을 Classic Insert라는 기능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 기능을 사용을 하면 예전에 사용했던 삽입이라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되는데, 제가 앞에서 저장을 했던 ACAD라는 도면을 블록으로 불러오겠다라는 뜻인 거죠. 이렇게 사용을 할 때에도 블록 단위는 표시가 됩니다. 블록으로 가져오든 외부 참조로 가져오든 단위는 언제나 표시를 해줘요. 안 봤을 뿐인 거죠.
요걸 확인을 했으면 확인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ESC를 눌러서 요 도면을 연 다음에 units를 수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단위 설정 대화상자를 열어서 요게 inch가 아니라 밀리미터다. 요렇게 설정을 바꾸고 도면을 저장한 다음에 다시 원래 도면으로 넘어와서 외부 참조 팔레트에서 DWG 부착을 하든 혹은 Classic Insert를 사용을 해서 대화 상자로 블록으로 붙여 넣든 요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주의해야 될 게 이미 불러온 객체가 존재했다. inch 단위에서 이미 불러온 데이터가 존재를 했다면 크기를 바꿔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저는 inch 단위일 때 외부 참조를 로드했던 데이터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원본이 바뀌긴 했지만 데이터가 남아 있어요. 때문에 요걸 분리했다가 다시 로드해줘야 되는데, 요 과정을 생략하고 그냥 부착을 해버리면 블록의 단위가 밀리미터로 나온다 할지라도 집어넣었을 때의 크기가 요렇게 큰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전에 집어넣었던 크기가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이렇게 이전에 작성했던 데이터가 남아 있을 때에는 새로 작성한 데이터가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분리했다가 다시 한번 부착을 해줘야 됩니다. ACAD라는 거 갖고 오면 요번에는 밀리미터로 잘 체크가 되고 있죠. 집어넣어 보면 똑같은 크기로 100mm의 크기로 들어갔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블록으로 집어넣을 때도 마찬가지죠. Insert를 사용을 하든 Classic Insert를 사용을 하든 도면을 집어넣어 보면 단위를 밀리미터로 바꿨기 때문에 블록으로 집어넣을 때에도 그대로 똑같은 크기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단위가 다르면 그 단위에 맞춘 변환 과정이 자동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크기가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그렇게 조절돼서 화면에 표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units를 다시 한번 inch 단위로 바꾼 다음에 이 친구를 이번엔 블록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그대로 저장을 해서 도면까지 저장을 해줄 거고요. 이렇게 저장한 이유는 툴 팔레트, 도구 팔레트에 이 친구를 추가해서 크기가 바뀌는 걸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블록으로 만든 거죠. 특성을 확인을 해보면 요 도면에 있는 걸 1대1의 축척으로 집어넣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밀리미터 단위로 넘어온 다음에 가로가 100, 세로가 100이었던 사각형을 블록으로 만든 친구를 집어넣으면 크기가 이렇게 커지게 되는 거죠. 왜냐? 블록에도 단위가 저장이 되기 때문인 거예요. 이 블록은 inch 단위로 저장이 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블록 단위가 inch로 기재가 되어 있죠. 그리고 단위 비율은 25.4고 XYZ의 축척이 모두 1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1대1로 잘 삽입이 된 건데 단위가 inch이다 보니 현재 사용 중인 도면에 크게 들어왔던 거예요. 도구 팔레트도 insert와 유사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단위 설정에 의한 크기 변화는 일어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요 내용들을 어떤 분들이 사용을 하면 좀 편하게 쓸 수 있냐면 제가 알기로는 토목 쪽에서 도면을 그리시는 분들은 요 단위 변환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제가 예로 두 개의 도면을 하나 띄워놨는데 하나는 타이틀 이름이 토목 도면이라 그래서 길이를 한번 재보면 미터 단위로 작성한 도면입니다. 이게 하나의 필지인데 미터 단위로 작성을 했기 때문에 요 끝에서부터 끝까지가 대략 한 70m 정도 되는 거죠. 그런데 요 도면은 units를 살펴보면 밀리미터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나는 미터 단위로 작성을 했는데 저장한 데이터는 밀리미터로 저장을 한 겁니다. 이렇게 저장을 했기 때문에 건축 도면이랑 합쳤을 때에 1000배의 크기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자, 또 하나 열어놓은 도면은 소방도면이라 그래서 건축 쪽에서 사용하는 도면입니다. 이 도면은 가로의 길이가 대충 한 60m 정도 되죠. 근데 밀리미터 단위로 작성을 했기 때문에 6만 밀리미터로 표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도면의 단위는 밀리미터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도면의 경우 정확하게 잘 작성이 된 거죠. 밀리미터 기반으로 작성을 했고 도면에 저장되어 있는 단위가 밀리미터니까 두 개의 단위가 일치하고 있는 건데, 토목도면에서 건축도면을 갖고 오든 건축도면에서 토목도면을 갖고 오든 지금 현재 상태에서 갖고 오게 되면 두 도면 모두 단위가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크기가 1000배 크기가 차이 나도록 도면이 삽입이 돼서 크기를 조절하는 추가 작업을 해줘야만 해요. 자, 대충 한번 삽입을 해놓고 살펴보면 이렇게나 크기가 차이 나게 됩니다. 엄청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친구를 1000분의 1로 축척을 하든 이 작은 부분을 1000배로 축척을 하든 둘 중 하나의 작업을 해줘야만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사용하는 단위가 다를 경우에 단위만 바꿔주면 별도의 변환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토목 쪽 도면이 미터라고 가정을 하고 도면을 그렸지만 도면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가 밀리미터 단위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위가 일치하지 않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단위를 미터로 바꿔서 내가 그린 단위는 미터다 라고 저장을 해주면 단위가 다른 파일을 갖고 올 때에 오토캐드가 알아서 축척을 반영을 해줍니다. 지금 갖고 올라 그러는 파일의 단위는 밀리미터라서 갖고 올 때 1000분의 1로 크기를 조절을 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요 블록 단위라는 란에 표시가 되고 있는 겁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서 직접 한번 집어넣어 보면 아까랑은 달리 단위 환산을 해서 정확한 크기로 가져올 수 있는 거죠. 별도의 추가 작업 없이 한 번에 말이죠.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들었으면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길 수도 있어요. 제가 설명한 내용들을 버튼으로만 설정을 해줄 수 있느냐? 당연히 아닙니다. 이 단위를 설정하는 명령어가 dwg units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이 기능을 사용을 하면 도면의 단위와 표시 형식과 선형 표시 형식, 정밀도, 뭐 이런 기타 등등의 것들을 순차적으로 물어보면서 도면의 단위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거 외에도 각각의 설정이 환경 변수로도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토캐드의 대부분의 설정은 환경 변수로도 제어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것들은 리스프을 만들 때 엄청나게 도움이 되곤 합니다. 오늘 설명한 내용들 중에서 도면 단위의 삽입 축척 같은 경우엔 삽입 축척이죠. 그래서 insert units라는 환경 변수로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units. 이 환경 변수로 제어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자세한 설명은 도움말을 참조를 하시면 되고요. 이 insert units 말고도 밑에 두 개의 환경 변수가 있는데 이 내용까지는 모르셔도 됩니다. 궁금한 분들은 도움말을 한번 찾아보시면 얼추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오늘 설명한 도면 단위는 insert units라는 환경 변수로도 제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4번이 밀리미터입니다. inch는 1번, feet는 2번, 밀리미터는 4번이고요. 미터는 6번이에요. 이런 식으로 환경 변수로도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프을 만들 때 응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도면 단위에 대한 최소한의 내용은 이해를 했다고 생각을 하셔도 될 거예요. 한 가지 추가로 마지막으로 설명을 하자면 이 ACAD라는 도면은 unit이 inch로 되어 있죠. 그리고 ACAD ISO라는 도면은 unit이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도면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이 친구가 지금 블록으로 묶여 있으니까 하나 옆에다 복사를 해놓고 분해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요건 다시 폴리선으로 넘어와 있겠죠. 이 상태에서 이 객체를 컨트롤 C를 사용을 해서 복사를 했을 때 우리가 복사한 건 요 객체입니다. 밀리미터를 사용을 했다는 건 복사되지 않았어요. 그냥 100 unit으로 작성이 됐다라는 것만 복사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ACAD ISO 도면으로 넘어가서 컨트롤 V로 붙여 넣으면 이 두 도면 간의 단위가 어떻게 됐든 간에 제가 복사한 건 100 unit짜리였으니까 붙여 넣을 때에도 100 unit짜리로 붙여 넣게 되는 거예요. 도면의 단위가 다르더라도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할 때에는 단위가 복사되는 게 아니라 unit이라는 정보가 복사되는 거기 때문에 같은 크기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제가 옆에다 복사해놨던 요 친구는 블록이기 때문에 inch라는 정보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블록을 컨트롤 C로 복사했을 경우에도 같은 크기로 들어오게 됩니다. 겉에 보이는 크기는 같은 크기지만 축척을 보면 비율에 맞춰서 오토캐드가 자동으로 크기를 계산을 해줬어요. 요게 사용자 편의 기능으로 컨트롤 C, 컨트롤 V에 추가로 들어가 있는 기능입니다.
블록에는 inch라는 단위가 저장이 되어 있는데 현재 사용 중인 도면은 mm 단위죠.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insert 기능을 사용을 했을 때처럼 축척이 1인 상태로, 그러니까 이따시만하게 크게 들어갔어야 하는데 그 단위를 변환을 해서 크기를 맞춰주도록 기능이 구비되어 있는 겁니다. 요런 편의 기능 때문에 도면에 단위라는 설정이 있다는 걸 눈치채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기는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단위 설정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혹시라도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거나 궁금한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